씨앗보다 모종 정식이 더 좋은 텃밭 작물 7가지 소개할게요. 발아율이 낮거나 초기에 생육이 느려 잡초에 밀리기 쉬운 작물이에요. 또 병충해 초기 방거나 수확 시기 단축이 아주 중요하고 훨씬 유리하죠. 1. 고추. 발아도 까다롭고 생육도 느려 씨앗으로 키우기 어려워요. 2. 토마토. 씨앗으로 하면 관리가 매우 까다롭고 정식까지 시간 오래 걸려요. 3가지. 발아율 낮고 초기 생육이 너무 느려요. 4. 오이. 씨앗도 가능하지만 초기 생육이 더뎌서 모종 심는 게 수월해요. 수확을 많이 앞당길 수 있어요. 5. 배추와 양배추. 초기 성장 느려서 씨앗 파종 시 잡초에 밀리기 쉬워요. 6. 상추. 여름철. 여름철엔 씨앗 파종 시 웃자람 심하고 관리가 어렵기에 실패율이 높아요. 7. 대파. 종근 모종. 씨앗으로 키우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에 파 모종을 구입해 심는 방식이 일반적이고 빨라요. 결론은 씨앗값보다 모종값이 비싼 편이나 종합적으로 보면 안정성이 있고 수확 시기도 빠르기에 결국 모종이 합리적이에요.